안녕하세요. 벨리굿의 임성미입니다. 오늘은 벨리댄스의 고유 동작인 스네이크 암즈와 figure eight 두 가지 동작을 배워볼 건데요. 이 두 가지 동작은 벨리 안무에 많이 응용되는 동작이니까 잘 따라해 주세요. 그럼 팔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스네이크 암즈부터 들어갈게요. 우선 팔을 많이 사용을 하는 동작이니까 시작 전에 팔을 좀 많이 풀어주세요. 어깨도 좀 많이 풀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오른쪽 먼저 갈 거예요. 팔을 어깨, 팔꿈치, 손목, 손끝 순으로 올려줄 건데요. 우선 어깨, 팔꿈치, 손목, 손끝. 그리고 손끝을 올린 다음에 내려주실 때는 옆에 벽을 쓴다는 느낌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어깨, 팔꿈치, 손목, 손끝. 1, 2, 3, 4. 1, 2, 3, 4. 스네이크 암즈가 뱀의 모양처럼 움직인다고 해서 스네이크 암즈예요. 반대쪽, 왼쪽도 한번 해볼게요. 어깨, 팔꿈치, 손목, 손끝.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왼쪽 번갈아 가면서 한번 해볼게요. 5, 왼, 5. 이 동작은 이렇게 잔잔하게 웨이브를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더 크게 네. 이런 식으로 안무에 따라서 크기를 조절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럼 다음 동작 에잇 서클 동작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 에잇 서클 동작은 골반을 팔자 모양으로 돌려준다고 해서 에잇 서클인데요. 옆구리를 쭉쭉 눌려주기 때문에 예쁜 허리 라인을 만들어줄 수 있는 동작이에요. 그럼 같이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 골반을 먼저 대각선 앞에, 두 번째 뒤에, 세 번째 왼쪽 골반을 왼쪽 대각선 앞에, 네 번째 대각선 뒤에. 이렇게 1, 2, 3, 4. 이 네 점을 찍어줄 건데요. 최대한 옆구리 라인을 늘려주면서 점을 찍어줄 거예요. 1, 2, 3, 4. 연결 한번 해볼게요. 연결을 하실 땐 부드럽게 골반을 팔자를 그려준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해주시면 돼요. 1, 2, 3, 4. 그리고 이 동작을 반대로 하는 동작을 figure eight이라고 하는데요. 앞에서 뒤로 원을 그려줬다면 figure eight 동작은 뒤에서 앞으로 원을 그려주는 동작이에요. 우선 오른쪽 골반을 대각선 뒤에, 대각선 앞에, 왼쪽 골반을 대각선 뒤에, 왼쪽 골반 대각선 위에, 이렇게 4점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연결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그럼 오늘 배운 스네이크 암즈, figure eight 이 동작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Başka yollar açtın geleyim sarı saçlı. Başka yollar açtın geleyim sarı saçlı. Ne oldu sana yavrum böyle gözlerin yaşlı? Ne oldu sana yavrum böyle gözlerin yaşlı?
지금까지 배웠던 동작들 잘 따라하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그동안 배웠던 동작들을 연결을 해서 안무로 배워볼 거예요. 선곡은 아모르 파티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 노래는 남녀노소 누구나 들어도 즐거운 노래니까요. 잘 배워두시면 아주 잘 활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아모르 파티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인생이란.
안무는 가사에 맞게 쉽게 짰으니까요. 천천히 따라하시면 어렵지 않게 따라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에서 스네이크 암즈를 두 번을 할 거예요. 오른쪽, 왼쪽. 네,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이때 오른쪽을 스네이크 암즈 할 때 오른쪽 시선, 왼쪽 스네이크 암즈 할 때 왼쪽 시선을 할 거예요. 그럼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그럼 거기서 다음 가사 누구나 빈손으로 와예요. 누구나 빈손으로 와. 스네이크를 암즈를 한 뒤에 에잇 서클로 넘어갈 거예요. 5, 왼, 빨리 5, 왼 할 때 누구나 빈손으로 와. 그럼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요. 다음 가사 손을 앞에 두시고 카멜워크를 할 거예요. 이때 오른쪽 보고 오른쪽, 왼쪽 제자리에서 카멜 두 번, 하나, 둘. 다음에 턴을 돌아서 앞에 가사에서 뿌리며 살지가 있어요. 그때 진짜 뿌린다 생각을 하고 손동작 뿌리며 살지예요. 그럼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턴 세상에 뿌리며 살지. 다음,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요. 이때 힙롤을 하면서 오른쪽, 왼쪽으로 갈 거예요.
우선 오른쪽으로 한 번, 두 번. 그리고 가사가 실망하지 마예요. 그래서 실망하지 말라고 손을 까딱까딱 할 거예요. 그럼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다음 동작, 마야를 4번을 하는데 살짝 내려가면서 마야를 할 거예요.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그러면 앞에 발 놓으시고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요. 이때는 그냥 오른쪽으로 서클 2번, 왼쪽으로 2번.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다음 가사, 인생은 지금이야예요. 이때는 턴을 돌아줄 거예요. 턴을 돈 상태에서 이제는 후렴구 부분이 나와요. 그러면 턴을 돌고 인생은 지금이 야야야야 빨리 다운 앞으로 다가 돌아올 거예요. 그 다음에 손을 쫙 핀 상태에서 골반을 탕탕 튕겨줄 건데요. 우리 범프 배웠었죠? 이때는 골반을 옆에, 앞에 쪽으로 왼쪽, 뒤에 오른쪽, 중간, 중간을 칠 거예요. 앞에, 뒤에, 중간, 중간. 그리고 하나, 둘, 셋을 하면서 뒤를 돌 거예요. 앞에, 뒤에, 중간, 중간. 이때까지는 앞에 보시고 중간을 세 번을 치면서 뒤를 돌 거예요. 앞에, 뒤에, 중간, 중간, 하나, 둘, 셋. 반대, 앞에, 뒤에, 중간, 중간, 하나, 둘, 셋. 다시 drop kick을 갈 거예요. Up, down, up, kick. 기억나시죠? Drop kick, drop kick 두 번을 하시고 골반을 힙 리프트, 힙 리프트 두 번. 하나, 둘, drop 한 번. 그러면 drop kick, drop kick, up, up, down. 그러면 drop kick을 할 때는 정면, 그리고 up, up, down 할 때는 또 살짝 뒤를 돌아봐 줄 거예요. 그럼 drop kick, drop kick, up, up, down. 그럼 반대. 마찬가지로 똑같아요. Drop kick, drop kick, up, up, down. 이렇게 하고 앞에 보신 상태에서 기본 범프 4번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더블 범프, 더블 범프.
한 번 더. 오, 왼, 오, 왼, 더블 범프, 더블 범프. 이렇게 정면 보시고 끝난 다음에 왼쪽을 볼 거예요. 살짝 돌아서 오, 왼, 오, 왼, 더블 범프, 더블 범프. 이젠 시선을 왼쪽에서 또 뒤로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해서 오, 왼, 오, 왼, 더블 범프, 더블 범프. 이제 앞에 보고 한 번 더. 왼, 오, 왼, 더블 범프, 더블 범프. 이렇게 하면 1절 안무가 끝이 나요. 그럼 지금부터 노래에 맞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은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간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첫 번째 가사, 인생이란 붓을 들고 무엇을 그려야 할지예요. 여기서 인생이란 붓을 들고 해서 에잇 서클 오른쪽, 왼쪽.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그 다음에 다리 모아서 스네이크 암즈로 뭘 그린다고 상상을 하면서 스네이크 암즈를 4번 할 거예요. 무엇을 그려야 할지에서 좀 더 빨리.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예요. 여기서 범프를 갈 건데 응용 동작으로 걸으면서 범프를 할 거예요. 우선 오른발 앞에 왼발 디디면서 왼쪽 범프, 왼쪽 발 앞에 두고 오른발 옆에 두면서 오른쪽 범프를 할 거예요. 이거를 왼쪽, 오른쪽, 왼쪽 범프 할 때 뒤로 가고 오른쪽 뒤로. 그러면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없다고 할 때 그냥 없다면 이렇게 포즈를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상체 서클을 할 거예요. 없다면 거짓말이지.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하고 포즈 하고 상체 서클. 다음 설명 갈게요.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이에요. 이게 다 가사에 맞춰서 안무를 짰으니까 좀 더 쉬울 거예요. 그냥 가사를 보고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될 거예요. 말해 뭐해서 말을 하는 것처럼 손 모양을 입에서 밖으로 이 손동작을 하면서 힙 서클을 할 거예요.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손 여기서 손을 같이 시작을 해서 쏜 화살처럼 하면서 처럼에서 탁 놔주세요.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하면서 에잇 서클 4번. 그럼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다음에 그 추억들, 추억 기억한다 생각하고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이때 왼쪽 봤다가 오른쪽으로 보면서 눈이 부시면서 눈을 옆에서 반짝반짝 해주세요. 그러면서 시선도 오른쪽으로. 슬펐던 눈물을 표현하면 돼요. 이때 카멜 두 번, 슬펐던 행복이여 할 때 가슴 시미를 해줄 거예요. 그러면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여. 그리고 다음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여기서 나이는 숫자 할 때 범프를 탕! 마음이 진짜 탕. 여기 나이는 숫자 빵, 마음이 진짜 빵. 이렇게 범프에서 힘을 탁, 탁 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 스네이크 암즈는 살짝 부드럽게 천천히 나이는 숫자 하고 범프, 왼쪽 보면서 스네이크 암즈하고 왼쪽으로 범프. 가사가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여기서 그냥 가슴이 시미를 앞에, 뒤에, 앞에로 흔들어 주시면 돼요. 다음 가사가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이에요. 그러면 힙롤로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한 번, 두 번. 그러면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안녕 할 때 인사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여기서 두 팔 펴고 왔다 간 한 번의 인생아예요. 마야 네 번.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다음 가사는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이것도 안무가 계속 반복이 돼요. 스네이크 암즈하고 오른쪽 범프, 왼쪽 스네이크 암즈, 왼쪽 범프예요. 그럼 여기서 또 반복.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앞에, 뒤에, 앞이에요. 이렇게 하고 바로 눈물로 카멜 워크를 하면서 왼쪽, 오른쪽 제자리에서 카멜, 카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이 자세를 딱 쓴 상태에서 여기 오른쪽 보고 해야 되니까 왼쪽 발이 뒤로 갈 거예요. 상태에서 눈물 표현하시고 하나, 둘, 카멜 두 번.
다음 가사 가볼게요. 다가올 사랑은 두렵지 않아요. 다음 턴으로 다가올 사랑은 두렵지 않아. 손동작으로 않다고, 아니야 하면 돼요. 그러면 카멜워크로 하나, 둘, 카멜 두 번 하고 살짝 앞으로 턴 하고 포즈. 이제 후렴 부분이 나오는데요. 1절에서 했던 그 후렴 안무랑 똑같아요. 다가올 사랑은 두렵지 않아. 다가올 사랑은 두렵지 않아 하고 살짝 뒤를 봤다가 다시 탁 앞에 보면서 포즈. 그 상태로 앞에, 뒤에, 중간, 중간, 하나, 둘, 셋. 반대쪽도 마찬가지. 앞에, 뒤에, 중간, 중간, 하나, 둘, 셋. 여기 다시 dropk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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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down, dropkick, dropkick, up, up, down 하시고 뒤에 봤다가 탁 하고 포즈로 마무리 하시면 돼요. 그럼 노래에 맞춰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 갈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 갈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음악에 맞춰서 동작을 따라 하시니까 좀 더 신나고 기분이 좋지 않으신가요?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쉽고 재밌으니까 직접 따라해 보시면서 벨리댄스의 매력에 빠져보시면 좋겠어요. 8주 동안 함께한 벨리굿 어떠셨나요? 처음엔 서툰 점도 많았지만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덕분에 무럭무럭 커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많은 관심과 사랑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잠시 재정비 시간을 갖고 또 다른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다시 만날 때까지 잊지 말고 벨리하세요. 모두 안녕! 벨리굿!